먹었어. 그렇지. 뭐가나? 그래. 아차, 강제치고. bass가 있을 것이냐. 수초도 많고 한데 물은 꽉 찬 것 같고, 저쪽에 낚시를 하고 계신 분들이 bass 낚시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밑에 청태는 깍이네. 오른쪽. 일단은 의견을 물어보는 게 장땡이다. 동네 청태가 딱 묻어. 낚시하는 분들 bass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하자. 없는데 헛고생하지 말고. 붙었어. 사이드로 한번 날려보고. 자, 일단 bass가 있답니다. 아하, 바람 역풍이니까 뭐. shoreline 쪽으로만 쭉쭉 쳐가지고 청태가 너무 무겁고, 노싱커를 저 가운데 수, 수초 쪽을 한번 봉해볼까? 떠 있는 녀석들.
지금 열한 시 십일 분 저 안쪽으로 내려간다. 제 방은 그냥 통과. 저기 수초 하나 커버가 될란가. 자, 여기도 일단 패스해야 되겠다. 물이 너무 쎄하다. 시간이 어중간한 시간이 됐군요. 점심시간, 배고픈 시간. 아이고야, 배도 고프고 참 큰일 있어. 오호호호호, 짜지도 없어. 이건 노싱크밖에 안 되겠는데. 노싱크 상층에 있는 애들, 나와 있는 애들 물어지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네. 노싱크를 계속 공략해야겠네. 어, 움직임이 있었어. 좋아요. 그렇지. 움직임이 있는 곳이 있다. 오오오오오, 있기는 하네. 어. 가까이 붙어 있는 녀석.
와, 아주 천생 정확하게 팍! 훅 반가워. 이야, 여기서 새로운 필드에서 새로 bass를 만납니다. 와우, 사이즈 오. 야, 사자는 질이 삼 자 후반의 급이네. Very good. 직접 실한 녀석을 만났네. 처음 오는 데서 결국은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가쪽으로 와 있다는 건데, 물가에서 빵. 아하, 세모시라. 자, 안쪽으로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삼십일 분. 자, 여기가 또 샘물이 되는 옷이 또 한 군데 나오는가 보네. 음. 야, 여기는 통과할 방법이 없네. 어허. 여기는 저쪽은 못 넘어가겠는데? 이거 엔딩이겠는데. 아, 뭐하나? 뭐하나? 그래. 아차, 강제 집행. 우와, 우와, 덩어리. 우와, 이 크다. 우와, 이 뭐, 다 덩어리. 우와, 뭐 덩어리들만 나와, 이거 지금. 어, 삼십팔인데 이건 <laughs> 사자 육박하겠는데? 어, 그, 샘물 농로, 그래서 물 내려가는 입구로 가볍게 슬라이딩 해서 폴링 시켰더니, 와우. 역시 포인트는 포인트다. 어, 사십일에 사십일 센티미터에 일 킬로그램 구십. 여기에 물 빠지는 의외로 골, 골이 깊어.
탐사가 항상 어렵다. 탐색은 어려워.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생각도 다 모르겠네. 수와 커버 사이 빈 공간으로 많이 다닙니다. 중심이 잘 올라오죠. 다니는 게 버틴다. 그래서 이럴 때는 보팅이 최고랍니다. 마루. 그렇지. 이럴 줄 알았다. 우와. 파프 있었어. 파프. 우. 그렇지, 그렇지. 야. 자, 그럼 여튼 더 이상 진도를 못 내겠네. 진도를 못 내겠어. 보팅 못 내서 그냥 그만 가고, 가겠고. 사자를 또 잡고. 오우, 친구들 많은데. 오, bass. 오늘이 갑자기 몰려왔네. 아화, 아화세목, 아화세목, 열두 시 사십일 분 땡.